안녕하세요. 온돌방 수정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이어트 예정이시거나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다이어트를 마치신 후에 유지어터의 길로 들어가신 분들일 것 같아요. 제가 라이브를 할 때나 아니면 댓글에 몸무게 조절을 어떻게 하세요? 체중 유지를 어떻게 하세요? 라는 질문이 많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소에 양 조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가장 먼저 양 조절을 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식사 패턴과 루틴을 알고 계셔야 해요. 데일리 루틴과 먼슬리 루틴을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한데요. 데일리 루틴은 본인이 하루에 식사하는 패턴이에요. 그래서 식사하는 양, 내가 얼마나 먹는지, 식사하는 시간, 보통 몇 시에 먹는지, 그리고 뭐 외식을 하는지, 집밥을 먹는지, 아니면 누구랑 먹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는 게 데일리 루틴이고요. 두 번째는 먼슬리 루틴이에요. 먼슬리 루틴은 내가 한 달에 외식을 몇 번을 하는지, 뭐 술 약속이나 아니면 친구들 약속은 얼마나 있는지, 직장인이라면 뭐 회식은 한 달에 얼마 정도나 하는지, 여성분이라면 생리 주기는 어떻게 되는지, 그리고 내가 뭐 학생이라면 시험 기간이라던가 뭔가 특별한 어떤 사건들이 있잖아요, 한 달에. 그런 루틴을 좀 파악을 하시는 게 먼슬리 루틴입니다. 이런 루틴을 파악을 하시는 일이 왜 중요하냐면요. 양조절 초보이신 분들, 지금 양조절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뭔가 이런 변수의 영향을 받는 게 너무나 많아요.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런 환경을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외식을 하거나 술 약속이 있으면 절대 양 조절을 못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외식을 하거나 술 약속이 있을 때는 어, 그냥 마음껏 먹고 싶은 대로 먹고 그 다음에 평소 일상에서 양 조절을 조금 하는 편인데요. 그런데 이런 외식이나 식사가 좀 많은 달이 있잖아요. 많은 한 달. 그런 달에는 아무래도 체중이 조금 늘어날 수밖에 없고 또 내가 평소에 조금 더 양을 많이 줄여야 하고 양을 조금 조절해야 되는 일들이 좀 많아지기 때문에 한 달의 루틴 그리고 하루의 루틴을 파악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하루에 얼마나 드세요? 라고 하면 그 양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에 내가 딱 이 정도 먹으면 배가 부르고 이 정도 먹으면 만족스럽다라는 양을 한번 파악을 해보셔서 거기에서 내가 양을 천천히 줄여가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루틴을 먼저 파악을 한 후에 과도기를 항상 만들어 주는데요. 폭식을 하고 다음날 바로 양을 줄이는 게 아니라 과도기라는 이 기간 동안 양을 천천히 줄여나가는 겁니다. 만약에 생리기간에 입이 터져서 엄청 많이 들었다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그러면 그 다음 일주일 동안에는 그 입이 터졌을 때의 시점으로 조금 더 줄여보고 그거보다 조금 더 줄여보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는 패턴을 이어가시면 이러한 그래프가 만들어집니다.
그런데 내가 이런 과도기라던가 이런 걸 두지 않고 그냥 식사량을 줄이게 되면 어느 날은 많이 먹고 어느 날은 조금 먹고 또 어느 날은 많이 먹고 이러면서 이 패턴이 좀 망가지게 되면 그래프가 천천히 줄지가 않아요. 이 과도기의 기간에는요, 자극적인 음식도 조금 피해 주시고요. 또 본인이 좋아하는 음식 중에서 그나마 좀 덜 자극적인 음식들로 나의 입맛의 욕구들, 내가 먹고 싶어하는 그 욕구들을 조금 달래주세요. 뭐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마라탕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것 말고도 내가 집에서 뭔가 챙겨 먹을 수 있는 음식들 중에서 좋아하는 음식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것보다 조금 더 건강하게 내가 내 몸을 챙길 수 있는 음식들로 구성을 하셔서 과도기를 잘 보내시면 그 다음에는 양 조절을 하기가 조금 더 쉬워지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런 패턴을 파악하신 후에 양 조절을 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요. 첫 번째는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겁니다. 음식을 만드는 과정에서는요, 내가 음식의 간을 좀 보면서 맛을 보기도 하고 또 음식의 냄새를 맡고 그 음식이 만들어지는 과정 자체에서 음식을 즐기기 때문에 음식을 더 먹고 싶은 욕구를 조금 달래줄 수가 있어요. 이공삼공 여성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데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게 습관이 안 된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런데 음식을 만드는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내가 그거를 먹기 위해서 들이는 노력이 많다 보니까 음식을 자주 만들어 먹을 수가 없게 돼요. 그래서 평소에 음식을 좀 빨리 만들어 먹을 수 있게 손질을 미리 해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고, 또 요즘은 쿠팡이나 마켓컬리에서 손질된 야채들, 뭐 손질된 재료들을 냉동으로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내가 음식을 만들 때 시간이 단축이 되어서 요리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지고, 그러다 보면 배달 음식을 찾기보다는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훨씬 경제적이고 또 훨씬 건강하기 때문에 음식을 요리해서 먹는 방향으로 습관을 바꿔보세요. 그러면 양 조절이 훨씬 더 쉬워지실 거예요. 두 번째는 덜어 먹는 겁니다. 이 덜어 먹는 건 뭐 배달을 시키셨든 간에 음식을 집에서 드시든 간에 음식을 계속 먹을 양만 덜어 먹어보세요. 어, 저는 처음에는 항상 밥그릇에 밥을 조금 담아요. 그러면 밥이 모자르거든요. 그러면 한 번 더 덜어서 먹어요. 이렇게 자주 음식을 덜어 먹다 보면 막 이렇게 먹는 것보다 훨씬 양 조절을 하기가 쉬워지거든요. 남은 거는 잘 보관을 했다가 다음에 또 먹어서 음식물 쓰레기도 줄이고, 이런 식으로 음식을 덜어 먹는 습관을 한번 가지시면 훨씬 양 조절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세 번째는 식사 전후에 시그니처를 만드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식사 전에 물을 한 잔 먹고 식사가 끝나고 물을 한 잔 먹습니다. 물을 딱 먹는 순간 밥을 다 먹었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더 이상 먹게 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식사 시그니처를 한번 만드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 내가 양 조절의 초보다, 내가 양 조절을 잘 하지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그릇의 음식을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우리가 그냥 먹는 한식들은 찌개가 있고 국이 있고 또 반찬들, 밑반찬이 여러 가지가 있고 내가 밥이 있고 이러면 내가 되게 다양하게 음식들을 막 먹게 되잖아요. 이런 식으로 먹게 되면 내가 얼마를 먹는지를 잘 파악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내 눈으로 얼마만큼을 먹었는지를 한 그릇에 음식을 담아서 먹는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. 외식을 하게 된다면 뭐 햄버거, 피자 이렇게 내가 어느 만큼 먹었는지 한 조각이라던가 나에게 주어진 한 개의 양을 확인할 수 있는 음식을 먹습니다. 또 환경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디저트를 너무너무너무 좋아해요. 그러다 보니까 항상 집에 디저트를 좀 구비를 해놓는 편인데요. 그냥 냉장고 아니면 그냥 뭐 상온에다가 먹을 수 있는 디저트를 사놓았더니 그걸 한 자리에서 제가 다 먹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 디저트를 얼려두었다가 먹으니까 이 해동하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. 그래서 내일 먹을 양을 해동을 해놓고 이것만 먹어야지, 약간 이렇게 환경을 조금 세팅을 하면서 어, 디저트를 조절하는 게 쉬워졌어요. 여러분들도 내가 양을 조절하기 어려운 환경이 있다면 그 환경을 한번 세팅을 바꿔보셔서 내가 조금 더 양 조절하기 수월한 환경으로 한번 세팅을 해보세요. 예를 들어서 식사하실 때 먹방 보면서 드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그런데 먹방을 보면서 드실 때는 음식을 조금 더 많이 먹게 될 수 있거든요. 먹방을 조금 줄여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환경을 한번 세팅을 해보세요. 또 다음으로는 느끼함을 잡아주는 보조 음식들을 줄이시는 거예요. 피자에 피클, 뭐 짜장면에 단무지, 어, 치킨에 치킨무 이런 거를 좀 줄여서 드시거나 안 드시거나 피해 보시면 그 음식 자체를 즐기게 되면서 식사량이 현저히 조금 줄어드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 그런데 제 생각에 양 조절을 하는 이런 구체적인 방법들보다 훨씬 중요한 건 마인드 세팅을 바꾸는 일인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식사량을 줄인다 라고 하면, 아, 내가 먹고 싶지만 참는다. 내가 이거 한 숟가락 더 먹으면 좋을 것 같지만 참는다. 이렇게 참는다라는 말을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렇게 참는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 뇌에서 아, 참고 있네? 얘가 이걸 억제하고 있네? 라고 받아들여서 어느 순간 빵 터지게 됩니다. 그래서 참는다라는 단어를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게 될 때에는 입 밖으로 만족스러운 식사였다. 아, 나 지금 되게 잘 먹었다. 나 되게 이 정도면 충분하다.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긍정적인 단어를 내뱉으심으로써 내가 이 식사와 이 음식에 충분히 만족했다는 것을 느껴보시는 방향으로 마인드를 한번 바꿔보세요. 그러면 내가 음식을 먹었을 때 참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음식들로 식욕을 채우고 싶은 욕구들이 사라지게 됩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양 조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저는 이 양 조절을 하는 게 계속 가져가야 되는 습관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 먹는다, 내가 양을 줄인다 라는 개념보다는 나의 식사 패턴이라던가 나의 식습관을 조금 개선한다 라는 느낌으로 양 조절을 시도를 해보시면 충분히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감사합니다.